자, 반갑습니다. 오늘 하게 될 내용도 저번에 했던 짐볼을 이용했던 코어 운동의 이제 연속으로 또 자주 쓰이는 짐볼을 이용하는 코어 운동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짐볼을, 저번에는 짐볼이 좀 작은 공이었는데 오늘은 이게 65cm 정도 되는 짐볼입니다. 짐볼을 고르는 요령은 이 가죽이 좀 두꺼운 게 좋아요. 그래야 이렇게 체중을 실어도 이게 확 무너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독일의 토구사나 아니면 미국의 테라밴드사의 짐볼이 좀 임상적으로 그나마 좀 낫더라고요. 그래서 이왕이면 조금 가격을 돈을 주더라도 좀 좋은 짐볼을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코어 활성화하는 운동인데 저번에 코어에 대해서는 설명을 했기 때문에 영상을 참조하시고 오늘은 운동 방법에 대해서만 설명하겠습니다. 운동은 사이드 브릿지 운동입니다. 먼저 환자분 옆으로 누우시고 이때 팔꿈치를 지탱을 하시고 손바닥을 펴시고 지지를 하십니다. 그리고 다리는 쭉 펴시고, 자, 이 공을 안쪽 내측 복숭아뼈로 끼울 거예요. 이렇게 끼우고, 중요한 건 이 상태에서 복횡근, 우리가 저번에 배웠죠? 배를 집어넣는다는 생각으로, 아랫배를 집어넣는다는 생각으로 복횡을 집어넣고, 자, 이걸 먼저 첫 번째 수축시키고, 그 다음에 복숭아뼈 안쪽으로 이 공을 짜듯이 꽉 누릅니다. 자, 눌러주세요. 자, 누른 상태에서 골반이 듭니다. 하나, 둘, 셋. 자, 듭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미 코어가 활성화됩니다. 코어가 약하신 분은 이 상태로 5초 버티시고, 자, 내리시고. 중요한 건 먼저 1번 복횡근을 수축시키고 2번 공을 꽉 누릅니다. 누른 상태에서 듭니다. 그리고 시선은 정면을 보셔야 돼요. 이 귀에서 이 몸통이 귀로부터 일직선상에 와야 됩니다. 내리시고 수축 시간은, 유지하는 시간은 5초 정도면 적당합니다. 다시 힘주시고, 자, 누릅니다. 누른 상태에서 세 번째 드는 거예요. 이분은 그래도 좀 잘하시는 겁니다. 내리시고, 이제 이게 수월하게 되면 좀 더 과제를 주는 거죠. 자, 배에 힘 주시고 집어넣으시고, 자, 누르고 엉덩이 듭니다. 이 상태에서 수월하게 되니까 이 팔을 천장 쪽으로 만세. 자, 이 상태에서 5초 유지하시는 겁니다. 내리시고, 자, 1번 배 집어넣으시고, 2번 다리로 누르시고, 3번 골반 듭니다. 4번 만세.
바로 이렇게 하면 복횡근 뿐만 아니고 이 중둔근이라든지 내전근들, 그리고 골반저근, 대둔근, 이 코어의 전반적인 코어 근육들이 동시적으로 활성화됩니다. 그래서 이 운동은 제가 임상에서도 많이 하는데 하고 나면 허리가 엄청 가벼워져요. 자, 이걸 이쪽으로도 하고 반대쪽으로도 하고 한 10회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환자에 따라서 횟수나 이 방법, 이거는 응용을 하셔서 좀 강도를 낮추든지 횟수를 좀 조절하시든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이드 브리징이라는 운동인데 한번 해보시면 환자분이, 특히 요통이 있는 환자분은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